발악 점프! 제발! 읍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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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? 버그인가? 저 버그 터졌는데요?
뭔데요?
붉은알 그 질주 중에 능력 발동했어요.
어! 야, 버그다! 이거 핵이다, 진짜!
뭐야 이거?
뭐 핵 발동했어!
뭐야 이거?
어! 아, 저 진짜 핵인데?
영상각 오케이! 고!
고!
아, 락스타.
아, 제발.
사실 락스타 달릴 때는 서로 말을 안 하는 게 이득입니다.
맞게 맞아. 아, 그쵸. 이거 집중해야 돼서.
여기서 부수고 안전한 빌드를 또 제가 연구를 했어요. 방금 전에 러너님 오시기 전까지.
아, 그런 거요? 까지? 아, 야, 시작부터 1000만 점 났어! 아, 너무 차이 나는데?
아,
아, 나, 꼬였어, 처음에. 아, 일단은,
1, 2, 4. 아, 두루마리 욕심내다가
어? 왜 나도 안 들어갔지?
<laughs>
아, 뭐. 왜, 저 와플링크 따라하다가 저도 안 들어갔는데요? 일단은, 그래도 저 개굴개굴은 갔어요?
큰일 났다. 저도 개굴개굴은 성공했습니다.
갔어요. 아, 다행이야.
아우, 여기 못 들어가면 이제 그대로 지지칠 뻔했는데 다행히.
아, 잠깐만. 아, 끝났어요. 그거 못 먹었으면. 아, 어! 아직 몰라. 아직 모른다. 아, 그리고 랜덤 패턴 점수차도 이거 은근히 크기 때문에.
자,
아, 저 벌써 죽으려고 그러는데?
그쵸, 그쵸.
왜 그렇죠?
아, 원래 물약까지 가는 것 같은데.
어? 야, 나 진짜 죽으려고 그러는데?
아이고,
아, 야, 골이 달라.
전 끝났습니다. 따란.
아, 좀 약간 숨기고 있었는데.
<laughs> 양탄자, 오케이.
어우, 야, 여기 무섭다. 아, 잠깐만. 아, 이거 한 대 부딪히면 절대 끝변 안 되죠, 근데.
이거 그럴 것 같아요. 근데 일단은 코인을 먼저 모으는 게 중요해 보여요. 부활조차 못하면 그 상태로 끝장 아닙니까?
그쵸?
1,000원, 1,000원, 1,000원. 왜? 그러지 마. 돈 좀 줘. 아, 돈 조금만 주세요, 진짜. 아, 제발.
아, 1,000원 절대 안 먹을 것 같은데?
저도 그래요. 랜덤 패턴. 아, 코인 하나도 안 떴어요.
아, 큰일 났다. 러너님 랜덤 패턴에서 코인 뜨시면 그대로 게임 세트인데 이거.
아, 설마. 아, 제발 부탁입니다. 제발.
아, 제발 부탁입니다.
아! 아이, 쓸모없이.
저도 부탁하겠습니다.
아니, 하필이면 왜 하나도 안 나오냐?
아, 이게 붉은 알이 이거 설마.
아!
발악 점프! 제발! 뭐야?
아.
버그인가? 저 버그 터졌는데요?
뭔데요?
붉은 알 그 질주 중에 능력 발동했어요.
어! 야, 버그다! 이거 핵이다, 진짜! 뭐 핵 발동했어!
뭐야? 발악 점프! 제발! 뭐야? 버그인가? 저 버그 터졌는데요? 붉은 알 그 질주 중에 능력 발동했어요.
뭔데요? 어! 야, 버그다! 이거 핵이다, 진짜!
뭐야 이거?
뭐 핵 발동했어!
뭐야 이거? 뭐야 이거?
어! 아, 저 진짜 핵인데?
영상각 오케이! 예후!
와, 저 핵.